오늘은 끓는 기름에 우유를 부어서 만드는 아주 맛있는 요리 알려드릴게요. 먼저 신선한 우유 500ml를 준비해줍니다. 준비한 우유는 적당한 크기의 볼에 부어주시고요. 전분가루 80g도 넣어주세요. 달콤한 맛을 더해줄 설탕 2스푼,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재료 준비가 끝났으면 프라이팬에 우유를 부어주시고요. 약불에 계속해서 저어주시면 우유가 떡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이때 우유가 흩어지지 않고 한 덩어리로 모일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. 우유떡이 완성됐으면 적당한 유리그릇에 부어주시고요. 1시간 정도만 실온에 잘 말려주세요. 어느 정도 모양이 잡힌 우유는 반찬통에서 제거해주시고요. 화면과 같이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우유를 다 썰었으면 큰 볼에 계란 3개를 풀어줍니다. 썰어둔 떡에 전분가루를 묻혀주시고요. 계란물도 골고루 묻혀주세요. 마지막으로 빵가루까지 묻혀주시면 재료 준비는 끝입니다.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프라이팬에 기름을 달구어주시고요. 만들어뒀던 우유떡을 잘 튀겨주세요. 별다른 재료가 들어가지 않았지만 정말 쫀득하고 맛있는 요리가 완성될 겁니다. 빵가루는 상대적으로 빨리 타기 때문에 잘 뒤집어가면서 튀겨주시고요. 잘 튀겨진 우유튀김은 적당한 그릇에 덜어주세요. 짠! 정말 맛있는 우유튀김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쫄깃쫄깃한 우유의 맛이 정말 뛰어납니다. 고소한 우유와 짭짤하고 달콤한 양념이 들어가 더 맛이 좋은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도 집에서 우유를 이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